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죽알성교회 유형우 목사입니다. 지난 한 주간 잘 보내셨어요? 오늘 벌써 2월 첫째 주일 아침입니다. 여러분, 날짜를 표시하는 숫자는 이렇게 늘 빠르게 변하는 것 같은데 왜 우리는 뭔가 멈춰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뭔가 멈춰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지라도 분명한 사실은 이 역사는 결코 멈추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이 역사를 운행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봐야 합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이 거룩한 주일 아침에 이 온 세상의 역사를 주관하고 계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시는 예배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8장 37절에서 38절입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네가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하신대 빌라도가 이르되 진리가 무엇이냐 하더라. 이 말을 하고 다시 유대인들에게 나가서 이르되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노라. 아멘. 여러분, 우리 지난주에 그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는 장면을 봤습니다. 모든 복음서가 강조하고 있는 이 베드로의 나약한 모습은 베드로 한 개인의 모습이 아니고 바로 우리 성도들 모두의 나약함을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내용은 마침내 이 무리들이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끌고 가는 장면입니다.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대제사장 가야바에게 신문받는 장면을 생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예수님을 이 빌라도 법정으로 끌고 가서 예수님께서 십자가형의 이 사형 언도를 받는 그 과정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당시 로마의 그 총독이었던 본디오 빌라도가 등장합니다. 결국 그는 예수님께서 아무런 죄가 없다는 것을 확인하고 세 번이나 예수님께서 죄가 없다는 사실을 유대인들에게 선포합니다. 그러나 빌라도는 결국 이들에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넘겨줍니다. 이 상황에서 빌라도의 이 사형 언도는 불가항력적인 상황이었다고 주장하면서 빌라도는 아무런 잘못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가끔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서 우리 한번 이 문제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8장 28절입니다. 그들이 예수를 가야바에게서 관정으로 끌고 가니 새벽이라. 그들은 더럽힘을 받지 아니하고 유월절 잔치를 먹고자 하여 관정에 들어가지 아니하더라.
예수님을 새벽에 붙잡아서 자기들이 먼저 신문을 다 끝내고 난 다음에 예수님을 다시 끌고 빌라도 총독이 있는 관정으로 끌고 온 것입니다. 이들은 이 와중에 유월절을 앞두고 자신들이 이방인의 뜰을 밟게 되면 부정해져서 이 유월절 잔치에 참여할 수 없다는 그 율법 때문에 이 유대인 무리들이 예수님을 끌고 이 빌라도 법정이 있는 그 관정으로 들어가지도 않고 바깥에서 소란을 떨고 있었던 것입니다. 새벽에 이 관정 밖에서 엄청난 무리들의 소리가 들리고 이 소란스러우니까 빌라도가 관정 밖으로 나오게 됩니다. 요한복음 18장 29절에서 30절입니다. 그러므로 빌라도가 밖으로 나가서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무슨 일로 이 사람을 고발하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 행악자가 아니었더라면 우리가 당신에게 넘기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이 갑작스런 새벽에 이 난리통에 빌라도가 관정 밖으로 나가서 도대체 너희들이 이 사람이 무슨 죄가 졌길래 이 새벽에 이 많은 무리들이 이 사람을 끌고 와서 난리를 떨고 있느냐라고 말을 한 것입니다. 이러한 빌라도의 질문에 대해서 이 무리들이 예수님을 이자가 행악자가 아니었다면 우리가 당신에게 이자를 끌고 왔겠습니까? 라고 대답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복음에 보면 이들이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고발하는 내용이 아주 자세히 나옵니다. 누가복음 23장 1절에서 2절입니다. 무리가 다 일어나 예수를 빌라도에게 끌고 가서 고발하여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매 우리 백성을 미혹하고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하며 자칭 왕 그리스도라 하더이다 하니. 여러분, 지금 예수님에게 어떤 지금 죄목을 뒤집어 쓰이고 있냐면 이자가 백성을 미혹했습니다. 그리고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했습니다. 그리고 자칭 왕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마치 로마의 황제에게 반역이라도 하는 자처럼 이렇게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터무니없는 거짓 죄목으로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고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 예수님을 고발하기 위해서 거짓 증거를 대면서 이미 십계명을 어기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들의 말에 빌라도는 너희들의 법에 따라 처리해라 라고 말을 합니다. 요한복음 18장 31절에서 32절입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그를 데려다가 너희 법대로 재판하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우리에게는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나이다 하니 이는 예수께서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가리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여러분, 원래 그 유대인 공회에서는요, 사람에게 사형을 언도할 수 있는 권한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AD 20년경에 분봉왕이었던 아켈라오가 추방되면서 이 유대 공회에서 사람에게 사형을 언도할 수 있는 그 사형의 권한이 박탈되게 되었습니다.
사실 그렇지만 이전에 관습이 있었기 때문에 이 간음한 여인을 죽이려고 할 때의 모습을 보고 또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이는 이 상황을 볼 때 유대인들이 자체적으로 어떤 종교적으로나 윤리적으로 관습에 따라서 행해지는 어떤 지역적인 이 사형은 로마에서 묵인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나 지금 이 무리들이 예수님을 빌라도에게까지 끌고 온 이유는 바로 예수님을 십자가형으로 죽이기 위해서 이러한 목적을 가지고 빌라도에게 끌고 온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런 공식적인 사형은 로마 법정에서만 가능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음 32절 말씀 보면 예수께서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가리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이 무리들의 요구에 빌라도는 예수님을 관정에서 신문을 하게 됩니다. 요한복음 18장 33절에서 36절입니다. 이에 빌라도가 다시 관정에 들어가 예수를 불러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는 네가 스스로 하는 말이냐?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하여 네게 한 말이냐? 빌라도가 대답하되 네가 유대인이냐? 네 나라 사람과 대제사장들이 너를 내게 넘겼으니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느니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아멘. 빌라도의 질문과 예수님의 대답의 핵심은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너무도 의연하고 당당하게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해 있지 않다라고 대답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빌라도가 하는 신문의 핵심은 바로 로마의 통치에 반대하고 로마에 반역하는 말과 행동이 있었는지를 사실 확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빌라도는 다시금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네가 왕이냐라고 다시 예수님에게 질문을 합니다. 요한복음 18장 37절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하신대. 빌라도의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마침내 긍정적으로 대답을 하고 계십니다. 그렇다. 내가 왕이다. 그러나 내가 이 땅에 온 목적은 바로 진리에 대해서 증언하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지금 우리는 예수님께서 빌라도에게 무슨 말씀을 하고 계신지 우리는 지금 너무나 쉽게 알 수 있습니다. 하늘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의 진리를 보여주시고 그 진리를 증언하기 위해서 오셨고 또 그 진리이신 예수님에게 속한 자들만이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예수님의 대답에 대해서 빌라도는 당황하며 다음과 같이 질문합니다. 요한복음 18장 38절, 빌라도가 이르되 진리가 무엇이냐 하더라. 이 말을 하고 다시 유대인들에게 나가서 이르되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노라. 여러분, 예수님의 대답에 빌라도는 예수님에게 내가 말하는 그 진리가 무엇이냐라고 질문을 합니다. 여러분, 빌라도의 질문은 굉장히 핵심적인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바로 진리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빌라도의 질문에 대해서 내가 바로 진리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빌라도가 이 말을 감당할 수가 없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알고 계셨기 때문에 대답을 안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어떤 대답도 듣지 못한 상태에서 결국 빌라도는 예수님께서 로마에 반역하는 어떤 죄와 혐의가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무죄를 선포합니다. 그래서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노라 라고 선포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빌라도는 예수님의 무죄를 선포하는 그 순간에 예수님을 바로 풀어줘야 했습니다. 사실 그것이 가장 정상적인 판결입니다. 그러나 빌라도는 그 순간에 대제사장들과 유대인의 무리들이 흥분하면서 데려온 이 사람을 그냥 풀어주기에는 유대인들이 뭔가 인정하지 않고 폭동이라도 일으킬 것 같은 이것을 걱정하면서 이 유대인 무리들과 협상을 시도하는 것입니다. 여기서부터 빌라도의 문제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8장 39절에서 40절입니다. 유월절이면 내가 너에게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으니 그러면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그들이 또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이 아니라 바라바라 하니 바라바는 강도였더라. 유대인의 절기에 로마 총독이 범죄자 한 사람을 사면해 주면서 유대인들에게 어떤 통치적인 선심을 얻기 위한 제도가 하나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 빌라도는 이 제도를 이용해서 예수님을 풀어주면서 동시에 유대인들에게 선심까지 얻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무리들이 원하는 사면의 대상은 죄가 없는 예수님이 아니고 강도였던 바라바였던 것입니다. 빌라도는 사실 당황했습니다. 자기가 볼 때 이 사람은 아무런 죄가 없는데 유대인들의 무리들은 이 예수님을 죽여달라고 혈안이 되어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무리들의 요구가 너무나 거셌고 또 무리가 너무나 흥분해 있었기 때문에 사실 빌라도는 예수님을 그냥 그 자리에서 풀어줬어야 했는데 예수님을 그냥 풀어주면 당장이라도 폭동이 일어날 것 같으니까 빌라도는 예수님을 끌어다가 로마 군인들로 하여금 채찍질을 시킵니다.
지금 흥분한 유대인들의 이 무리를 달래기 위한 방법으로 빌라도가 자의적으로 이렇게 아무 죄가 없으신 예수님에게 채찍질을 시킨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전에 그 영화 Passion of Christ에서 본 것처럼 당시 로마 군인들이 형벌로 행하는 이 채찍질은 이 채찍 끝에 아주 예리한 나비나 못을 달아놨기 때문에 채찍을 한번 하면 그 사람의 살점을 다 뜯어놓는 엄청나게 아주 처참한 채찍질이었습니다. 당시 이 채찍질로 그 자리에서 사람이 죽는 경우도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19장 1절에서 3절입니다. 이에 빌라도가 예수를 데려다가 채찍질하더라. 군인들이 나무가시로 관을 엮어 그의 머리에 씌우고 자색 옷을 입히고 앞에 가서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손으로 때리더라. 이 난폭하기 그지없는 로마 군인들은 예수님을 채찍질만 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온몸이 찢겨져서 피투성이가 된 예수님에게 가시나무로 관을 만들어서 아주 힘으로 억지로 예수님의 그 이마에 씌워버리는 것입니다. 그 가시들이 머리에 박히면서 예수님의 또 얼굴은 완전히 피범벅이 되었습니다. 온몸에 살점이 뜯겨서 이 온 몸과 얼굴까지 피투성이가 된 예수님에게 로마 군인들은 어디서 가져왔는지 자색 천으로 예수님 몸에 둘러주기까지 합니다. 당시 이 자주색 옷은 왕의 신분을 나타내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왕이라고 하는 예수님에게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라고 아주 조롱까지 하면서 이 포악한 군인들이 예수님을 치기까지 한 것입니다. 지금 이 상황을 이사야 선지자는 다음과 같이 예언을 했습니다. 이사야 53장 5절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았으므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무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이러한 말도 안 되는 이 채찍의 고통과 모욕과 수치를 당하는 것은 바로 우리의 나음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너무나 흥분해서 예수님을 죽이라고 하는 이 유대인들의 무리들의 흥분을 가라앉히기 위해서 빌라도는 모든 사람들이 볼 때 너무나 처참한 모습으로 피투성이가 된 예수님을 이들에게 보여주면서 이 정도면 되지 않겠느냐라고 지금 말하고 싶은 것이었습니다. 빌라도는 아무 죄도 없는 이 사람을 내가 이 정도로 채찍질까지 했으니 너희들 보기에 이 사람에 대해서 어떤 분이 있더라도 이 정도면 되지 않겠느냐라고 무리들을 설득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요한복음 19장 4절에서 5절입니다. 빌라도가 다시 밖에 나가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을 데리고 너희에게 나오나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로라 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가시관을 쓰고 자색 옷을 입고 나오시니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이로다 하매.
빌라도는 이렇게 처참하게 피투성이가 되어 있는 예수님을 이들에게 보여주면 이들의 흥분이 가라앉을 것이라고 예상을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흥분해 있는 유대인들 무리 앞에서 예수님이 덮고 있는 이 자색천을 벗기면서 예수님의 이 처참한 상태를 보여주면서 보라, 이 사람이로다 라고 말을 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 장면에서 사도 요한의 의도를 잠깐 좀 보고 가야 합니다. 여러분, 이 장면에서 우리는 요한복음 앞부분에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보면서 자기 제자들에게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말한 장면을 지금 우리는 떠올리게 됩니다. 요한복음 1장 35절에서 36절입니다. 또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예수께서 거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여러분, 이 장면 기억나시죠? 요한복음 앞부분에 이 세례 요한의 입으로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면서 예수님을 처음에 소개합니다. 그리고 지금 빌라도의 입으로 보라, 이 사람이로다 라고 하면서 완전히 피투성이가 되어 있는 예수님을 지금 요한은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슨 의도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요한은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결국 이렇게 피를 흘리시면서 유월절 제사의 제물이 되시는 어린 양이신 예수님의 모습을 이렇게 두 사람의 표현으로 설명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이신 예수님의 이 피로 말미암아 사망 권세가 넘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상황이 유월절 바로 전날에 진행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9장 14절, 이날은 유월절의 준비일이요 때는 제6시라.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 왕이로다. 요한은 너무도 정확하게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바로 우리에게 진리가 되신다는 사실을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빌라도가 이렇게 피투성이가 된 예수님을 유대인 무리들에게 보여주었지만 이들의 반응은 빌라도의 예상을 완전히 뒤엎고 더욱더 흥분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미친 듯이 소리를 치게 됩니다. 요한복음 19장 6절에서 8절입니다. 대제사장들과 아랫사람들이 예수를 보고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친히 데려다가 십자가에 못 박으라. 나는 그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노라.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우리에게는 법이 있으니 그 법대로 하면 그가 당연히 죽을 것은 그가 자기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함이니이다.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더욱 두려워하여. 지금 흥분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치는 군중을 향해서 빌라도는 세 번째로 나는 이 자에게서 아무런 죄도 찾지 못하였노라 라고 말하면서 예수님이 무죄인 것을 세 번째로 선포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 빌라도가 이렇게 세 번이나 예수님에게 죄가 없다고 말하는 것은 빌라도 스스로 예수님께서 아무런 죄가 없다는 사실을 너무나 확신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빌라도는 자신의 이 총독으로서의 권세를 가지고 아무런 조건 없이 예수님을 풀어줘야 함에도 불구하고 지금 빌라도는 이 유대인들 무리들의 비위를 맞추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이 리더의 권한을 가지고 있는 자로서 가장 비겁한 모습이 바로 이러한 모습인 것입니다. 이 와중에 유대인들은 저가 자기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니까 당연히 우리 법대로 해도 죽여야 한다는 말에 빌라도는 더욱더 예수님에 대한 두려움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은 빌라도가 이미 예수님에 대한 소문과 그 자기 아내에 대한 꿈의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에 대해서 알 수 없는 두려움을 갖고 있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빌라도는 사실 예수님께서 죄가 없다는 사실을 너무나 분명히 알고 있기 때문에 풀어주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나 너무나 강력했던 이 유대인 무리들의 이 분위기에 눌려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태도마저 총독으로서의 자존심을 상하게 합니다. 요한복음 19장 9절에서 11절입니다. 다시 관정에 들어가서 예수께 말하되 너는 어디로부터냐 하되 예수께서 대답하여 주지 아니하시는지라. 빌라도가 이르되 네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를 놓을 권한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한도 있는 줄 알지 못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나를 해할 권한이 없었으리니 그러므로 나를 네게 넘겨준 자의 죄는 더 크다 하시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 하늘의 왕이신 예수님 앞에서 자신의 이 로마 총독으로서의 권세를 말하고 있는 이 지금 빌라도의 모습이 얼마나 웃긴 상황인지 모르겠습니다. 빌라도는 자신이 하는 질문에 대답도 하지 않고 심지어 자기가 있는 이 권세를 무시하고 있는 예수님에 대해서 무척이나 자존심이 상했던 것입니다. 빌라도는 예수님께서 지금 자신의 권세 앞에 무릎이라도 꿇고 살려달라고 하기를 원했는지도 모릅니다. 자기를 왕이라고 말하는 예수님께서 이 로마의 총독의 권세 앞에 무릎을 꿇고 간청이라도 했다면 빌라도는 뭔가 좀 더 강한 조치를 취하려고 이런 질문을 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어떤 권세도 하늘에서 준 것인 줄 네가 알지 못하느냐라고 말씀을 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하늘의 왕으로서 당연히 하실 수 있는 말입니다. 나름 로마 총독인 빌라도는 자신은 이 애를 쓰면서 지금 이 상황을 해결하려고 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이런 태도와 말을 하니까 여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마음을 확 닫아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무리들에게 예수님을 넘겨주려고 다시 한번 상황을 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결정적으로 유대인 무리들이 다음과 같이 소리치는 말에 빌라도는 너무나 두려움을 느끼고 결국 예수님을 이들에게 십자가에 못 박도록 넘겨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9장 12절 15절입니다.
이러함으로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유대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무릇 자기를 왕이라 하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니이다. 그들이 소리지르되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대제사장들이 대답하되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하니. 우리는 지금 이 말씀을 통해서 지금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고발하고 있는 이 유대인들 무리들이 얼마나 포악하고 교활한 자들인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빌라도 총독은 정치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시의 상황은 로마 황제의 측근이면서 자신의 후견이었던 세자누스가 숙청을 당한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유대 지역에서 폭동이라도 나면 지금 총독인 빌라도의 이 정치적인 생명이 굉장히 위태로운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지금 대제사장을 포함한 유대인들은 지금 빌라도가 처한 이런 정치적인 상황을 아주 교묘하게 이용하면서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유대인 무리들이 자신을 왕이라고 하는 자를 풀어주면 빌라도 총독 당신 스스로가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 아닙니까? 라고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놀라운 사실은 이 무리들, 즉 유대인들의 무리들이 이러한 요구를 빌라도에게 하면서 자신들도 우리의 왕은 가이사밖에 없나이다 라고 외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유대인들의 무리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을 왕으로 섬겨야 하는 자신들의 본분마저도 완전히 다 던져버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악하고 교활한 유대인 무리들의 압력에 빌라도는 결국 이들에게 예수님을 넘겨주고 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9장 16절, 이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니라. 결국 하나님만이 왕이시라는 사실마저 부인하면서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는 이 패역한 유대인들의 무리들의 모습을 우리는 분명히 똑똑히 봐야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정치적인 야망과 욕심 때문에 자신이 죄가 없다고 확신을 하면서도 이 악한 무리들과 타협하고 있는 빌라도의 모습을 우리는 분명히 봐야 합니다. 이렇게 빌라도는 이 악한 무리들이 죄악에 동참하게 되면서 결국 기독교 역사 내내 온 세계 모든 성도들의 신앙 고백을 통해서 끝도 없이 저주를 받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죽알성 성도 여러분, 자신에게 주어진 이 세상의 권세도 함부로 사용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의 모든 권세는 하늘에서 주신 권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권세자로서 이 빌라도가 저지른 실수를 여러분들은 절대로 하지 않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한 주도 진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우리를 위해서 이 엄청난 고통과 고난의 길을 마다하지 않으셨던 이 예수님의 사랑을 묵상하는 한 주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